안녕. 오늘은 4월 21일 월요일. 자, 읽어보세요. 제목.
알아보지 못했어요. 저녁 때가 되고 날이 이미 저물었으니 콕 우리와 함께 묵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머무시려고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식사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순간 예수님께서는 사라지셨습니다. 그들이 서로 얘기했습니다. 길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불타는 것 같지 않았어? 반짝반짝 생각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모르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세요. 처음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성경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의 마음이 불타듯 뜨거워졌어요. 식사 자리에서 빵을 나누어 주실 때 뭘 나눠주셨다고?
빵.
드디어 예수님을 알아보았지요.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나를 찾아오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답니다. 나는 날마다 큐티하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만나려고 노력하고 있나요? 네? 네?
응.
아래 적용 문장의 빈칸을 보기에 단어를 찾아 완성해 보세요. 날마다 큐티를 읽고요.
큐티. 큐티.
잠깐만, 적용의 문장을 빈칸을 보기에서 이거 여기서 예수님 기도 부활 말씀 중에 날마다 뭐를 읽고?
말씀.
말씀. 엄마 써줄까? 말씀을 읽고 뭐뭐 하며 뭐 할까?
기도.
맞아. 기도하며 뭐뭐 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맞아.
예수님.
부활하신. 맞아. 읽어봐 그럼 끝까지. 여기부터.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래요.
좋아요. 자, 이렇게 기도하면 돼. 오늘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고 끝 하자. 자, 기도. 하나님 이렇게 읽어봐. 하나님, 제가
댓글.
이거 읽어봐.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래요.
<laughs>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빠이빠이.
배고파.
빨리 가자 이제.
배고프다고!